알리주바. 아우, 지금 그동안 산 게 너무 많았는데 됐습니다. 첫 번째 이겁니다. 흔한 겁니다. 셀카봉 삼각대. 제 인생의 모토가 뭐라고요? 가성비. 볼 헤드예요. 볼 헤드에 옆에 보면 나사가 하나 또 있어요. 이건 뭘 하느냐, 뭐 추가 뭐 조명을 달든. 자, 그리고 삼각대 기능까지도 됩니다. 삼각대. 그리고 또 뭐냐, 길어져. 이십오? 이십오 센티미터? 이게 제 기억으로는 한 사천 원, 오천 원? 사천 원, 오천 원? 했었던 것 같아요. 어. 약간 디자인을 보면 울란지, 울란지 비슷한 겁니다. 싼 거에 카피에 카피에 카피가 또 있습니다. 볼 헤드에 늘어나고 괜찮아. 삼각대 기능까지 되는 요게 정확한 가격은 바로 요겁니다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예. 자, 뭘 샀는지 알리주바.